자, 이번 시간에는 바른 세모형이 되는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세모형은 그, 노 또는 료, 그. 자, 바른 세모형 그자, 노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방에 번호를 한번 적어보고 그자가 자, 어느 정도에 오면 좋냐면 일 번 방과 이 번 방 가운데에 있고 이 번 방에서 사 번 방으로 조금 넘어갑니다. 그런 식으로 기역을 쓸 거예요. 위치를 그렇게 잡겠습니다. 기역을 이렇게 끝을 약간 안쪽으로 지금 비스듬하게 끝을 마무리했죠. 이렇게 쓰는 게 글자가 예뻐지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으를 쓸 때 삼 번 방과 사 번 방의 한가운데를 지나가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쑥 지나가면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그를 써볼까요? 그. 이번에는 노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노자가 일 번 방, 이 번 방을 지나가도록 하면 좋습니다. 너무 크지 않게 써야 해요. 이렇게. 아, 어, 글자가 틀리면 지우고 쓰면 됩니다. 이 니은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지웁니다. 다시 자, 힘있게 쓰고 자, 니은자 쓰고 오를 쓰겠습니다. 오를 짧게, 그 다음에 한가운데 처음부터 끝까지 길게 씁니다. 이 오 모음자가 길게 쓰는 거, 모음자를 길게 쓰는 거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형태는 자, 바른 세모형입니다. 바른 세모형. 자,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마름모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형은 두가 있습니다. 두, 이렇게 마름모형이 돼요.
자, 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을 크게 쓰지 않아야 해요. 크게 쓰면 예쁘지 않습니다. 디귿 크지 않게 쓰고 우는 한가운데에 길게 씁니다. 우. 그리고 받침이 없을 경우에는 길게 씁니다. 내려오는 것이 길어야 합니다. 길어야지 이게 마른 모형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두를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두, 디귿 크지 않도록. 그 다음에 우는 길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게 해야지 마른 모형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럼 조금 어려운 글자인 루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루. 리을자 형태는 리을. 맨 위쪽에 리을을 이렇게 쓰고 한 번 더 옆으로 리을을 쓰고 우를 씁니다. 우. 리을자가 조금 내려와도 좋겠네요. 리을을 조금 내려서 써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길게. 리을이 커지면 안 됩니다. 커지면 예쁘지 않아요. 이번에는 미음을 써보겠습니다. 미음. 지금 이 형태는 바른 세모형입니다. 바른 세모형. 미음을 써보겠습니다. 미음.
자, 이번에는 마름모 형태 글자 썼고 조금 전에 바른 세모형 썼고 마름모형. 받침이 있는 글자가 오면 네모 형태의 글자가 나옵니다. 받침이 있는 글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받침이 있는 글자는 자, 여기 이런 식으로 받침이 있으면 약간 네모 형태로 나옵니다. 이렇게 네모 형태로 받침이 있을 경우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마름모 형태고요. 이거는 받침이 있을 경우 네모. 여기는 받침이 있으면서 마름모 형태입니다. 이것도 마름모 형태. 이거는 받침이 있으니까 약간 네모 형태이고요. 콩자는 마름모 형태입니다. 코, 이거는 바른 세모형이에요. 바른 세모형. 자, 이렇게 받침이 있으면 네모 형태가 나옵니다. 네모 형태의 자형, 글자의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나 차자는 기울어진 세모 형태지요. 기울어진 세모형. 자, 모자는 바른 세모형. 받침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네모 형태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모 형태. 자, 한 번 더 바른 세모형과 마른 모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세모형 그. 글자를 쓸 때 덧칠하거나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면 글자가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모양이 예쁘지 않다 하면 지워서 쓰면 좋습니다. 지워서 깨끗하게 지워서 다시 쓰면 됩니다. 노자를 쓰겠습니다. 노. 여기는 짧게, 이거는 길게. 이번에는 두를 써볼게요. 두.
이번에는 루, 리을. 리을을 쓸 때는 여기 이 부분이 길이가 같도록 써주면 좋습니다. 리을, 여기 이 부분이 리을이 이렇게 같게 나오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두 아래에 받침이 있으면 이 부분이 짧아집니다. 받침이 들어가면 이 부분을 짧게 쓰면 됩니다. 자, 어떻게 쓰느냐? 두 아래에 리을자가 있, 들어온다. 그러면 이렇게 짧게 쓰면 돼요. 리을. 두 아래에 리을 받침이 들어오면 이 부분을 짧게 써서 리을이 들어오는 곳을 확보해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받침이 있을 경우에 여기 이 부분에 나오는 부분이 똑같이, 그러면 나중에 마름모 형태가 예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